하나님의 해결책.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부정적인 말씀만 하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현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진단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바울은 우리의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모든 것들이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실패한 그 자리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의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바로 이것이 해결책입니다. 여러분은 소망하는 마음으로 미래를 내다보고 있습니까? 편한 마음으로 미래를 전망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여생과 죽음을 떠올릴 때 어떤 느낌이 듭니까? 어떤 생각이 듭니까? 미래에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아무 소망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 각 사람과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전에 준비되고 정해진 것으로서 지금 실행에 옮겨지고 있습니다. 그 계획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자, 보시다시피 그 계획은 인간이 제안하는 모든 것과 정확히 반대가 됩니다. 세상은 항상 위대한 인물을 기다립니다. 위기가 닥칠 때마다 위대한 인물이 나타나 주기를 바랍니다. 기자들의 글을 읽어보았습니까? 그들이 종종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이런 일은 늘 일어납니다. 심각한 위기에 직면하면 으레 위대한 인물이 등장하고 기자들은 그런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세상의 위기를 바라보는 방식은 항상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도 그럴까요? 감사하게도 아닙니다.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분이 누구입니까? 자, 그는 나사렛 예수라 하는 한 인간, 한 목수, 곧 위대한 인물입니다. 과연 이것이 답일까요? 바울은 그렇지 않다고 자기 말을 한번 들어보라고 말합니다. 너희는 그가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그를 알지 못하였나니 그들은 예수를 단순히 인간으로 생각했습니다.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나님의 해결책이 여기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복음을 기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것이 유일한 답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가 위대한 철학자를 주셨습니까? 위대한 정치가를 주셨습니까? 아닙니다. 나사렛 예수, 영광의 주를 주셨습니다. 이미 상기시켰듯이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 예수를 일개 목수로 여겨 무시하고 조롱했습니다. 모독했습니다. 그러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이 멸시받는 예수야말로 영광의 주요 복되신 성삼위의 제이위로서 성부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보내신 아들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방식입니다. 앞서 배운 내용이 뭐냐면 세상이 잘 살기 위해서 이 땅에서 천국과 같은 삶을 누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인간의 모든 역사가 노력을 해왔는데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다 실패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철학과 사상과 여러 가지 기술 문명과 상담 기술과 교육과 그러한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인간의 나라를 천국같이 만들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는데 결과적으로 다 실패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기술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할수록 더 파괴적이게 돼서 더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오히려. 이처럼 인간이 시도했던 모든 시도는 다 실패하고 무너졌어요. 그런데도 오늘날 여전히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들이 택한 방식은 인간적인 방법이라는 거예요. 더 나은 교육, 더 나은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보자. 더 좋은 정치가, 더 좋은 교육가를 한번 세워보자. 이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해결책은 뭐예요? 인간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역사는 실패의 역사예요. 그런데 인간은 그 실패의 역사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해요. 또 동일하게 그 실수를 반복하고 있어요. 오늘날도. 그런데 이제는 그 실수를 끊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 성육신의 위대한 메시지이자 말 그대로 유일한 소망입니다. 사람이 하는 일은 전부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독생자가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는 성육신의 기적, 신비하고 기이한 일을 행해 주셨습니다. 왜 하필 마구간에 태어나셨을까요? 이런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 돈 있는 사람들이 방을 전부 예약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가난한 임신부의 출산이 임박했다고 해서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왜 자신들이 방을 포기해야 하겠습니까? 그들은 요즘 사람들처럼 이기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런 쉼없는 어린 아기가 집이 깔려있는 짐승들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사람들은 그 아기를 그 위에 누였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영광의 주입니다. 육신에 가린 신성을 보도다. 만세 성육신하신 하나님. 바울은 바로 이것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와 자기 백성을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이 이 시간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전에도 위대한 선지자들, 위대한 종들을 보내셨지만 전부 실패했습니다. 이제 그는 자기 독생자를 보내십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이분이야말로 영원하신 성자요 영광의 주이심을 밝힌 것입니다. 그가 영광의 주시라는 것은 그가 행하신 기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의 삶과 가르침으로 입증되었고 완벽하게 본인이 되는 삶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마귀와 인간을 공격하는 모든 것을 정복하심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태풍과 사나운 파도와 폭풍을 정복하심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는 피조세계의 주인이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신성을 책으로 입증해준 사건은 사망의 줄을 끊으시며 무덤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영광스러운 부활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은 이 분에게 관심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상태와 형편에 개입하셨다는 것, 아들의 위격으로 찾아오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플라톤과 소크라테스를 말하라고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데 그런 인간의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광의 주에 대해 말할 수 있는데 무엇 때문에 인간의 말을 하겠습니까? 바울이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꼭 덧붙여야 할 말이 있습니다. 갈보리 십자가는 유대인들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그리스인들에게는 심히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기적은 좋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가 너무 빈약한 모습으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왜 십자가에서 내려와 스스로 구원하지 않은 것일까요? 그는 불명예스럽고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죽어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는 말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인간의 역사를 돌아보건대 인간의 방법으로 세상을 좋게 만들지 못했어요. 실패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인간들은 그 예수님을 여전히 믿지 못하고 여전히 거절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은 단순한 위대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과 동등되신 창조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근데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뭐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 이 땅에서 오셔가지고 영원히 살아계셔서 이 땅을 정복하시면 되는데 왜 이 땅에 오셔서 결국엔 죽으시고 물론 나중에 부활하셨지만 왜 십자가라는 고난을 당하셨는가?
가장 큰 문제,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우리는 경제의 문제고 정치의 문제고 여러 가지 교육의 문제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대한 문제고 그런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데 하나님은 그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그걸 사람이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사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 문제가 뭐냐면 바로 죄의 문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죄의 문제 해결책으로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했다라는 거예요. 즉, 죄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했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어요. 우리는 범죄자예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고, 그래서 우리 죄인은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할 그러한 존재, 저주와 형벌을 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한 존재인 우리를 하나님 앞에 화평케 해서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사 십자가를 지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됨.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서둘러 요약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가장 필요한 일, 온 세상에 가장 필요한 일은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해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소용없습니다. 이미 말했듯이 모든 곤경의 원인은 우리가 이방인과 반역자가 됨으로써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 아래 놓이게 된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에게 최고 필요한 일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음으로 그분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나는 이미 죄를 지었고 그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나는 그 죄를 제거할 수 없습니다. 이미 저지른 짓은 저지른 짓입니다. 아무리 지우려고 노력해도 지울 수 없습니다. 내 손의 수고가 주의 법의 요구를 채울 수 없고 쉼없는 나의 열심, 늘 흐르는 나의 눈물도 죄를 사할 수 없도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주께만 구원이 있나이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통해 이 일을 하셨습니다. 십자가 죽음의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못 본 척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는 공평하시고 의로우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으로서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 말씀은 현대 세계에서 분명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죄를 처리할 수 있을까요? 죄를 지으면 반드시 벌을 받아야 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의가 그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죄를 벌하시면 나는 그대로 끝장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한 가지 방법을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세상의 기초를 놓으시기 전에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 흠없고 순결하고 정결하며 한 점의 율법도 어긴 적이 없는 아들, 아버지께 온전히 순종하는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그리스도를 통해 그 안에서 특히 십자가 위에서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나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죄를 위해 여러분이 받을 벌과 죄책을 대신 지고 죽으셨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서 못 박힌 것을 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았던 죄의 벽을 허물고 우리와 하나님이 화목하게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대신 받아야 할 죄를 대신 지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가장 의로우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모든 의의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에 그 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죄의 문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길밖에 없었다. 죄의 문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문제, 이 문제가 결론은 구원의 문제잖아요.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이란 말이에요. 그 방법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의 고난을 다하게 하신 거란 말이에요. 이 땅에서 인간들이 벌여놓은 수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도 예수님의 십자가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고, 우리의 구원의 문제, 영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역사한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이 다른 것을 전하지 않고 이것만 전하는 이유는 오직 이것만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것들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들이 실패하는 모습을 우리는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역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도의 말대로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 이것만 전합니까? 오직 이것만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이것만 우리에게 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 사함 받았음을 아는 지식입니다. 자기 양심이 깨끗해졌음을 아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과거에 무서운 짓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조차 그것을 용서하지 못하며 죽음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누구나 죽으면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를 어떻게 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어떻게 내 죄가 사함 받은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까? 그 대답은 오직 한 가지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자기 죄가 사함 받았음을 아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이제는 편히 누워서 잘 수 있을 뿐 아니라 과연 다시 깨어날 수 있을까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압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되었다는 것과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런 평강을 누리고 있습니까? 양심의 평강을 누리고 있습니까? 죽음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심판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여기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이 길은 그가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집에 가서 개가 천선하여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라는 권면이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기독교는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라고 말합니다. 돈 없이 값 없이 나오라고 말합니다. 믿기만 하면 보게 되리라. 그리스도가 너의 모든 것 중에 모든 것 되심을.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여러분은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화목하게 됩니다. 내적인 평강을 얻게 되고 삶을 이해하게 되며 새로운 시각을 얻어 다른 사람을 새롭게 이해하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 새로운 생명이 생겨납니다. 세상이 알 수 없고 알았던 적도 없는 기쁨, 무슨 일이 생겨도 흔들리지 않은 기쁨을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로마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를 대적하듯 절망으로 몰고 갈 때에도 한 문은 열려 있음을 아나니 한 귀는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심을 아나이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참된 소망이고 참된 구원이고 우리의 참된 기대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며 우리 이 땅에서는 그 천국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길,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정치적인 지도자도 심지어는 목회자도 믿을 게 못 돼요. 우리를 실망시켜요. 배신해요. 그 사람들의 속을 알고 보면 얼마나 더러운지 몰라요. 그러니까 인간의 지도자나 인간에게는 우리가 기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해 주지 못하는데 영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겠어요? 그렇잖아요? 정치적인 문제도 다 해결해 주지 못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소망을 둬야 하고 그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둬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먼 훗날 천국에서 진짜로 그 예수님이 나를 맞이해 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 땅에서도 그 천국을 기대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다. 세상의 모든 소망이 다 사라져도 예수님께 소망을 둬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내 주변의 모든 건 나를 실망시키고 배신하고 나를 아프게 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 이 땅에서도 나를 책임져 주시고 이 땅 이후에서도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그 예수님께 우리가 소망을 둬야 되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